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거짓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모든 정수 x에 대해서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가 거짓말이 된다라는 거 무슨 말인지 한번 천천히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모든 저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해야 되는데 저기 거짓말이라는 얘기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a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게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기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참이거든. 그럼 0에 다 있으면 어떨까? 작거나 같다였기 때문에 여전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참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거짓이 된다는 건 뭐냐면 위로 뚫고 올라가는 거고, 우리가 판별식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판별식이 0보다 크게 됐을 때 거짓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판별식 D를 써보면 4분의 D를 쓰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 A가 마이너스 1이지. C는 A. 그게 0보다 커야 거짓이 되는 거니까 A가 마이너스 4보다 커야 된다 라고 할 수 있는데, A의 최소값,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3이겠지. 답은 마이너스 3.